참으로 따뜻한 사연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바로 팔십 대 노부부의 삼천만 원을 지킨 경찰관의 사연이 뒤늦게 알려져 많은 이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한 경찰관이 은행 안으로 들어갑니다. 직원에게 사진을 보여주며 어르신을 본 적 없냐며 인상착의를 설명합니다. 또 다른 경찰관은 지나가던 시민들에게 수상하게 통화하고 있는 어르신 못 봤느냐고 묻습니다. 해당 경찰관들은 누굴 이렇게 애타게 찾고 있는 걸까요? 바로 처음 화면에 혼자 내리신 팔십 대 할머니였습니다. 신고자는 엘리베이터를 동승했던 남편입니다. 불안해하며 갑자기 외출하려는 아내를 배웅하고는 뭔가 수상함을 느끼고 경찰에 신고한 것인데요. 알고 보니 할머니는 보이스피싱범으로부터 딸이 납치됐으니 현금 삼천만 원을 준비하라는 연락을 받고 길을 나섰던 거였습니다. 이에 신고를 받은 경찰은 보이스피싱임을 직감하고 피해를 막기 위해 할머니가 거래하는 은행을 방문해도 할머니가 확인이 되지 않자 인근 은행을 사방팔방으로 뛰어다니며 수색을 했고, 수색 끝에 보이스피싱 일당과 통화 중이던 할머니를 발견하여 현금을 인출하기 직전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해당 금액은 병원비로 모아둔 삼천만 원이라고 하여 더욱더 가슴을 아프게 하였는데요. 경찰은 가족을 사칭하는 금전 요구 등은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이라며 주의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의 반응은 보이스피싱범 진짜 사형 구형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최악의 가정 파괴범임. 경찰이 정말 자기 할머니 일처럼 도와준다. 모든 경찰이 저랬으면 좋겠는데 자신의 병원비로 모아둔 돈 삼천만 원, 딸을 위해 서슴없이 돈 찾으러 가셨을 할머님 마음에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삼천만 원은 정말 큰 돈인데 정말 큰일 날 뻔하셨네요. 경찰과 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십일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두산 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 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와주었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육팔삼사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육팔삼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